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드라이버 비거리 비거리 컨텐츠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이제 이 연습을 해보시는 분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우선요, 제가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어, 드라이버 살릴 때 치는 거, 그리고 제가 비거리를 내려고 할 때 하는 그 모션이랑 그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살리기, 살리기 일 번 홀, 일 번 홀, 일 번 홀 딱 요 정도만. 아마 한, 네, 어우씨, 멀리 나갔네. 다시 살리기 한 번 더. 이 정도. 한 이백팔십? 칠십 후반, 팔십? 네, 어, 팔십 후반이네요. 오케이, 자, 이제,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비거리 내기 한번 해볼게요. 늘리고 밟고 빵, 늘리고 밟고 빵. 십 점 육, <clears throat> 삼백구 미터. 자, 이제 몸풀기였습니다. 조금 더 해볼게요. 팔십 점 팔, <clears throat> 삼백십오. 오케이. 여러분, 차이가 확실히 크죠? 지금 몇 미터냐? 이백구십이랑 이십오 미터 정도 차이 나네요. 그죠? 팔십일 점 구. 어, 완전 잘못 맞았나 보다. 팔십이가 넘었는데 공이 좀 안 나갔어. 이건 잘못 맞은 거예요. 잘못 맞았다. 잘못 맞았어. 이상한 데 맞았어. 네. 자, 어쨌든 지금 살리면서 칠 때랑 좀 비거리를 내려고 적용을 할 때랑 지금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이상은 차이가 나요. 이제, 이제 이 작용을 사실 제가 시켰을 때는 이십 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치셨을 때는 아마 한 제 생각에는 최소 삼십 미터까지 차이가 나지 않을까. 남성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고 똑같이, 똑같이 적용이 되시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면 뭐냐면, 일단 두 가지의 스윙을 한번 봐보, 봐보세요. 제가 살리면서 칠 때 왼쪽 어깨랑 왼쪽 무릎이랑 한번 잘 봐보세요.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살리면서 칠 때 왼쪽 어깨랑 무릎이랑 같이 온다. 자, 비거리를 내려고 할 때 늘어나고 밟고 한 번 더 늘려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같이 한 번 더. 방법은 여러분, 자, 백스윙 할 때 최대한 이 왼팔을요 내 몸에서 멀리 보내세요. 왼팔을 이렇게. 근데 그 멀리라는 의미가 이렇게 멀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옆으로 멀리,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내면 왼쪽 등이 한번 늘어납니다. 그 상태로 왼쪽 골반이 따라오지 말고 이렇게 비틀어지는 거예요. 오른쪽 골반이랑 코일링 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비틀어지고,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왼쪽 발이 밟히고 한 번 더 늘어나 주는 거예요. 한 번 더 늘어나 주고 빵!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제가 설명을 할 때도 보면 제가 말을 잘 못하잖아요. 이게 흉부랑 이 복부 쪽이 완전히 비틀어져서 꼬여가지고 말을 잘 못하는 거지 힘이 들어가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 팔 보세요. 힘 안 들어가 있어요, 팔. 지금 팔 느슨해요. 근데 좀 힘들어요, 지금 이 복부가. 이런 느낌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꼬이고 밟아서 한 번 더 꼬아주고 그 텐션으로 뿌려주는 겁니다. 자, 이 모션을 자, 정리해 드릴게요. 어드레스, 힌지 좀 걸리고 하체에 이 상태에서 takeaway 때 왼팔을 멀리 쭉 멀리 던지듯이 이렇게 던지고, 백스윙 갈 때는 상체가 비틀어지면서 꼬이고, 이 상태에서 왼발이 한 번 더 발바닥 앞쪽이 밟히면서 왼쪽 등이 한 번 더 비틀어지고, 거기서 비틀어진 거를 얘랑 오른팔이랑 빵! 치고 넘어가 주는 겁니다. 이렇게 치시면 여러분 비거리 폭발합니다. 한 번만 해보세요. 저도 오랜만에, 원래 저 필드에서는 이렇게 안 치거든요, 제가. 저도 이 연습을 지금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비거리를 내려고 어 힘드네요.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연습을 이거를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등허리 늘리고 왼발 밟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등허리 늘리고 왼발 밟고, 등허리 늘리고 왼발 밟고, 늘리고 밟고, 이렇게. 이러면 비거리 늡니다, 여러분. 무조건 늘어요, 무조건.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여러분. 자, 정리해드리면 백스윙 할 때 왼쪽 골반이랑 왼쪽 어깨랑 같이 가면 안 꼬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꼬이고, 여기서 한 번 더 왼발을 밟아줌으로 인해서 꼬여진다. 더 꼬여. 두 번 꼬여지는 거예요. 두 번 꼬여지고 찼을 때 뿌려 나가는 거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거 하나, 주의사항, 백스윙 요렇게 꼬였을 때 이 왼쪽 광배근이 어, 운동을 그 헬스나 이런 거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약간 이렇게 쫙 늘어나면서 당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어? 이거 약간 등으로 당기는 느낌인데? 라는 생각으로 백스윙 했다가 왼쪽 견갑을 이렇게 잡아 넣어서 이렇게 잡아 넣어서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될 수도 있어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견갑은 아예 늘어나 있어야 돼요. 아예 뽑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견갑은 뽑혀 있고 여기서 이렇게 등진 상태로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등이 뒤로 빠지면서 늘어나는 게 아니고 등져져 있는 상태로 늘어나서 빵 뿌려줘야 돼요. 아시겠죠? 연습 많이 해보십시오, 여러분. 화이팅! 어, 더워.